베베.
약간 뭔가 선수촌 같아.
어. 아니, 두 발이 맞아? 하는 게?
나 맨날 이 발로 하는데?
아, 그래? 뭔가 이상한데?
안녕하세요. 저 여기 있어요.
아.
뭐 하고 있지?
저 이게 숨어 있어요.
응. 어, 조심, 조심. 왔다 갔다.
엄마, 내 거는?
어, 저기 있지 않아? 어딨지?
어, 저기 걸어놔.
오.
손이 자꾸 오른쪽으로 올라가.
이수미는 양쪽으로 올라가.
삐딱해, 삐딱해, 하윤아, 자세가.
아, 소리 무서워!
<laughs> 손이 더 안 가, 글로. 하윤아, 자세를 똑바로 하기로 해. 너 계속 삐딱해, 자세가.
<gasps> 광란이다, 광란의 밤이야. 오, 오.
커플 댄스 추는 거야.
<laughs>
이거 봐, 이거.
오, 오, 오.
이거, 이거.
어머, 한쪽이 올라간다, 한쪽이 올라간다.
어.
어디?
아니?
하윤아, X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기본 동작도 해. 너 자꾸 이거 하고 나서부터 자꾸 오른손이 올라가. 제대로 안 배웠는데 자꾸 하려고 그러니까.
어, 맞아. 맛보기였지.
어, 좀 멀리 떨어져서 해. 이렇게 뛰는 것도
어.
이렇게 살살 이렇게
어.
이러면서 저렇게 한 바퀴 도는 거야.
엄마, 나 킥보드 타고 있어.
아니, 천천히. 이렇게 타볼까? 아니, 아니, 하윤아, 엄마 봐봐.
엄마, 나도.
그래. 오, 오, 잘하는데?
어, 다시 손이 좀 제자리로 갈라 그래.
오, 오.
오, 제자리로 갈라.
<laughs>
<laughs>
몇 개 했어요?
잘했어.
이러고 해야 돼, 이러고.
엄마, 나 이거 하는 거 찍어줘.
짧아, 짧아.
오, 팔이 그래도 조금 돌아오려고 해, 돌아오려고.
엄마 보지 마. <laughs> 엄마 보지 마.
아, 아파, 아파. 아야, 아야, 아야. 수고했어요.
보여주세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뒤로 돌고 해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예! <laughs> 잡았다, 잡았다.
아니, 무궁화가 한 번 봐준다. 무궁화 꽃이 숨을 쉬어야 돼, 알았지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니야, 어디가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. 야, 참.